24절 교독하겠습니다. 70인이 기뻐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느니라 하시고.
제자들을 둘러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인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보면 두 가지 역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첫 번째 역사는 뭘까요? 성령의 외적인 역사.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의 내적인 역사. 주로 성령의 외적인 역사가 언제 나타났습니까? 성경을 보면 구약시대에 많이 성령의 외적인 역사가 많이 나타나고, 신약에는요, 오순절 사건 이후에는 성령의 내적인 역사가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외적인 역사가 나타난 이유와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고, 내적인 역사는요, 우리의 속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변화시키는 그 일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사무엘상 19장 23절 한번 볼까요? 그래서 구약을 한번 보면 띠링 소리가 나네요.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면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 중에 있느냐 하더라. 아멘.
여기 24절하고 같이 합쳐진 것 같은데, 그렇죠? 다음에 한번 넘겨보실래요? 다음 장? 그죠? 예. 바로 20장 1절로 넘어가죠. 예. 다시 그거 보여주세요. 아, 지금 보세요. <clears throat> 사울이 뭘 했습니까? 지금 갑자기 예언을 했단 말이에요. 예, 예언을 했어요. 그냥 막 예언한 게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예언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사울이 구원을 받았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16장 14절 한번 보십시오. 16장 14절. 사무엘상 16장 14절. 16장 14절. 시작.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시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그러니까 지금 사울은 지금 누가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악한 영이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19장에 가면 예언을 하고, 그죠? 예. 신약에는 어떻습니까? 마태복음 10장 1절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10장 1절. 시작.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시며 더러운 귀신을 쫓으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네요. 지금 12 제자들에게 그 병 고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병 고치는 권능을 주셨는데 4절 한번 볼게요. 10장 4절. 시작. 가나안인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 그럼 이 가룟 유다도 뭐 했습니까? 지금 귀신도 내어 쫓고 하던 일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도 마찬가지고 신약에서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예언이나 귀신을 내어 쫓는 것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해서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2절 한번 보십시오. 마태복음 7장 22절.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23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그러니까 이 성령의 은사가 나타난다고 해서 외적인 형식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뭐가 이루어져야 돼요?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그래서 주님이 나를 알고 내가 주님을 아는 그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신약에서 한번 또 볼게요. 사도행전 19장 13절 한번 보십시오. 사도행전 19장 13절 12절 한번 보십시오. 11절부터 한번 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그러니까 바울에게 그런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게 누구다고요? 하나님. 예. 바울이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울의 손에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어떤 능력을 했느냐? 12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는 그런 역사까지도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직접 손을 안 대도 바울이 가지고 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갖다 얹으니까 병이 나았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13절 한번 보십시오. 13절 시작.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니라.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예수의 이름을 부르긴 부르는데 무슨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14절 한번 보십시오. 시작. 유대 한 제사장 스게와 일곱 아들들도 이 일을 뭘 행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전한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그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했더니 15절 시작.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귀신이 귀신같이 알아요, 그렇죠? 그래서 귀신인가 봐요. 귀신이 예수님도 분명히 안다고 얘기하고 바울도 안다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뭐예요? 귀신도 복음을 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육신을 벗어버렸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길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을 때 구원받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사실. 그럼 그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져요? 성령의 외적인 사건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이 성령의 내적인 역사를 통해서 거듭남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16절 한번 보세요.
누구냐? 그리고 보세요. 시작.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은 우리는 사실은 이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근데 누구는 이긴다? 주님의 이름을 가진 사람은 이길 수 있다라는. 자, 오늘 본문 말씀 봅시다. 누가복음 10장 17절. 해 보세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수님이 70인을 딱 선택을 해서 보냈습니다. 보낼 때 그냥 보낸 게 아니야. 주의 이름을 주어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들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가서 너희들 주의 이름을 선포해라. 들어가서 복을 빌어주고 그렇지 않으면 신발에 흙도 떨어버리고 너희를 거부하면 와라. 그리고 한번 들어간 집에서는 나오지 말고 그 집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유숙하면서 네가 그곳에서 공개를 받아서 있다가 그리고 나와라라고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돌아다니던 70인들이 막 돌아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70인이 기뻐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모두 쫓아내요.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다. 왜요? 이 주의 이름이 누구의 이름이기 때문에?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름을 누구에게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그 18절 한번 보십시오. 18절. 그러니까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요한계시록 20장 1절 한번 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절. 시작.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2절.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3절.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라. 지금 천국 복음이 증거가 되면 어떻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사단 마귀가 공중에서 추락하는 모습. 지금 이걸 지금 보고 계시는데 예수님은 지금 이게 어느 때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마지막 날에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예수님은 언제 지금 계시는 거예요? 지금 2000년 전에 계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볼 수 있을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단 말이에요. 그렇죠? 맞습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모두 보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 종말까지도 하나님이 보고서 지금 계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십니까? 왜요? 하나님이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의 구애를 받잖아요. 그죠? 우리는 마지막 종말로 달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구애받지 않으신다. 그래서 예수님도 또한 이 복음을 증거하고 오고 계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뭘 보고 계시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천사가 무저갱에 갇히고 복음이 증거되어지면서 이 천년왕국이 시작되는 그 모습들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 그걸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라고. 그러면서 19절 한번 말씀 보십시오. 19절. 자, 10장 19절. 누가복음 10장 19절. 누가복음 10장 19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지금 무슨 권능을 주신 거예요? 누구에게 있는 권능을 주신 거예요? 주님에게 있는 권능을 준 거예요. 그죠? 그럼 주님에 있는 권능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예수의 이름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보십시오. 요한복음 1장 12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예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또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뭐 해야 돼요? 내가 잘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믿으면 주님의 권능이 나를 통해서 나를 사용하셔서 주님이 나타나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이걸 잊어버리면 어디에 빠지냐 하면 내가 마치 예수가 예수님이 된 것처럼 생각하고 어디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이단으로 자꾸 빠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다시 누가복음 10장 21절, 20절 시작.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근데 우리는 어디에 주로 많이 기뻐요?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이 낫고, 그죠? 뭐 그런 거에 많이 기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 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걸로 기뻐하지 마. 이게 왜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성령의 외적인 사역이 너를 구원의 길로 이끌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이야기하시냐면 너희의 이름이 어디에 기록되어져야 된다? 하늘에 기록되어져야 된다. 그것으로 기뻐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다니엘서 12장 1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다니엘서 12장 1절 말씀에 다니엘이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그러니까 이 책에 기록이 되어지는 거예요. 언제 이 책에 기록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어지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시록 20장 15절. 그럼 이 책이 뭐냐? 계시록 20장 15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시작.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라. 그러니까 어디에 기록되는 거야? 하늘에 있는 책이 무슨 책이에요? 이 생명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름이, 여러분과 저의 이름이 어디에 기록되냐면 하늘나라에 기록되어 있는 생명책에 기록이 돼. 그러니까 이 땅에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걸 치료하고 예언하고 방언하고 이런 걸로 다 기뻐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디에 서는 걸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설 때를 항상 보고 그 다음에 그 설 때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서 주님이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라는 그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을 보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아까도 7장 20절 23절 본 것처럼 주님이 나를 모른다고 하실 수 있다고. 다시 누가복음 10장 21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는 자들에게 주심을 어린아이에게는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내 속사람이 변하는 것은 뭐로만 변할 수 있어요? 성령의 내적인 역사로만 변할 수 있다고요. 마태복음 12장 28절 한번 보십시오. 마태복음 12장 28절. 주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성령은 어떤 역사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우리의 거듭난 내적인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오시는 거예요.
이것을 사도행전 2장 33절 보세요. 이 성령을 누가 주시냐면 사도행전 2장 33절 시작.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신다. 그러니까 오순절 사건 이후를 통해서 이제 성령이 우리에게 뭐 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내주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어떻게 하신다? 변화시키신다. 그러니까 예수님 그러셨잖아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네, 없어요. 그래서 우리를 물로 먼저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로 말미암아 뭘 알게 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6절처럼, 요한복음 14장 26절처럼 같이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그 진리의 말씀을 모두 가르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모든 것들, 성경이 누굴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시고 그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22절 다시 볼게요. 누가복음 10장 22절. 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뭘 세우셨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세우셔서 누굴 보내시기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로. 그래서 그 언약을 아는 자는 누구를 알아요? 여호와를 알게 되어져서 그 여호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를 통해서 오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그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일을 날마다 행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주님을 알게 되어지니까 우리가 뭘 얻게 되어지는 겁니까? 영생을 얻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니까 아버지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다. 그럼 누가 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자만이 아버지를 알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교회. 교회. 그래서 마태복음 22장 18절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28장 18절입니까? 28장인데 22장, 네, 28장 18절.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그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권세를 누구에게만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교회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0절 우리 공동번역으로 한번 볼게요. 에베소서 1장 10절 공동번역으로 시작. 때가 차면 이 계획이 이루어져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하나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교회된 자가 뭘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11장 3절, 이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하시느냐? 고린도전서 11장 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절 시작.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 지금 뭘 얘기합니까? 지금 교회됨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남자와 여자가 교회가 되어지고, 그죠? 그 다음에 남자와 그리스도가 교회가 되어지고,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교회가 되어지는, 그래야만 뭐가 되어진다? 하나가 되어진다. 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다라고 우리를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무엇을 사용할 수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권능, 그 권세를 사용할 수 있게 되죠. 다시 누가복음 10장 23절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3절. 가실 거예요. 시작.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이 복이 있도다. 그럼 누굴 보고 있는 거예요? 누굴 보고 있다고요? 그러죠. 하나님이신 예수, 살아계신 예수님을 그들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보고 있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들은 보고 있단 말이에요. 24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이전에 살던 사람들을 그 선지자나 임금들은 누구만 고대하고 있어요? 오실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딱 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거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러죠?
이제 우리들에게는 어떻게 오시는 거예요? 이제 내 안에 오셔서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듣고 살 수 있도록. 그러니까 우리는 더 축복을 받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그 지역, 한정되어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 그죠? 특별히 유대 땅에 있는 사람들, 그 유대 땅 중에서 예수님이 계신 그 곳 주변에 있는 사람들만 하나님을 만났다면, 이제는 우리 안에 오셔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그 언약을 이루어 오신 분, 그 언약이 내 안에 이루어지니까 주님이 내 안에서 말씀하시고 나타나시는 그 주님을 보게 되어질 때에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어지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40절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신. 주님은 누구만 살린다고요? 교회된 자들만 살리는. 주님은 누구에게만 보인다고요? 교회된 자들에게만 주님이 보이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3절 한번 보십시오. 히브리서 11장 13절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들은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한. 멀리서 아, 주님이 오실 것이라는 걸 믿고 또한 보고 환영하면서 그들이 살았다는 것이죠. 또한 유다서 1장 14절 말씀 봅니다. 유다서 1장 14절 시작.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라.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느니라. 지금 에녹은 언제 사람입니까? 창세기 사람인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다시 오는 재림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거 어떻게 봤을까요? 주님 안에 있으니까 그것을 보게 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지고 그 안에서 주님을 누리며 구원을 누리며 생명을 누리며 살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행복한교회 모든 식구들도 이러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